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에 과달카날 핸더슨 비행장을 수비하고 있는 미 해병대에 고대하던 보급 물자를 수송한 미군 수송선 두 척. 이 수송선 두 척을 호위하던 미 해군 구축함은 총 세 척이었는데요. 사보섬 해전에서 남쪽 입구를 지키고 있던 블루, 사보섬 해전에서 미군 북부그룹 함대에 소속되어 있던 헬름, 그리고 구축함 헨리였습니다. 이 다섯 척의 배들이 과달카날에 도착한 것은 팔월 이십이일 새벽 한 시 사십 분이었습니다. 날이 밝은 뒤에 과달카날에 도착하면 보급 물자를 내리다 적기의 공격을 받을 수 있어서인데요. 이런 종류의 걱정은 과달카날 전역 내내 일본도 똑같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송선단이 오는 것은 과달카날 섬 쪽으로 정찰을 강화하고 있던 일본군 정찰기에 의해 그 전날인 팔월 이십일일에 목격됩니다. 일본군 사령부는 목격한 미군 수송선단을 공격하기로 마음먹고 구축함 카와카제와 사보섬 해전에서 전투에 참가 안하고 미국 구축함 자비스를 쫓아갔던 구축함 유나기, 이렇게 두 척을 보내 미군 수송선단을 야간에 공격하도록 합니다. 유나기는 사보섬 해전 때도 그렇게 공격 지향적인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는데요. 유나기가 있던 지역에서 이십일일 저녁 때부터 파도가 크게 일어 제 시간에 도달이 어렵게 되자 결국 카와카제가 단독으로 돌입해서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일본군은 이십일일에 목격된 미군 수송선단이 이십이일 새벽에 도착할 것이라고 예상했고 카와카제가 과달카날 근해에 도착한 것도 바로 이때쯤이었습니다. 이 시각 과달카날 근해는 구름이 많이 끼어있고 시계가 매우 안 좋아서 카와카제는 롱가 포인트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진출하기도 했지만 이 시점에서 미군 수송선단을 찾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이때 미군 수송선단도 일본 함정들의 공격당할 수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예감했습니다. 카와카제는 근해를 항해하면서 계속 수색에 몰두합니다. 팔월 이십이일 공한 시 사십 분경에 미군 수송선단은 롱가 포인트에서 보급물자 양륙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보급 상자들을 내리다가 공격을 당할 가능성도 물론 있는 것이어서 미 해군의 터너 제독은 호위 구축함 세 척 중에서 블루와 헨리에게 룽가 포인트를 떠나 바다 쪽으로 나아가 일본 함대가 오는지 감시하도록 합니다. 구축함 블루는 사보섬 해전 때와 마찬가지로 전방에서의 정찰 임무를 맡게 됩니다. 사보섬 해전 때와 마찬가지로 미군 함정은 정찰에 레이더와 소나를 주로 이용했고 일본군 함정은 쌍안경을 이용한 견시들의 육안에 의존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보섬 해전 이후 보름도 안 지난 시점에서 특히 야간에 일본 해군의 육안에 비해 이미 열세로 판명된 미군 레이더가 이 시점에서 일본군에 비해 우위에 설 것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예상은 이번에도 그대로 적중합니다. 팔월 이십이일 공삼 시 오십오 분 블루와 헨리는 동시에 레이더와 소나로 오천 야드, 약 사 점 오칠 킬로미터 거리에서 고속으로 기동하는 물체를 탐지합니다. 미군 함들의 소나에서 이십에서 오십 노트 속도로 추정되는 고속 프로펠러 소리를 탐지하고 블루와 헨리는 이어 함포와 어뢰를 목표물 쪽을 향해 조준하면서 항진하기 시작했으나 미군 함들의 견시병들은 적함을 목격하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미군 레이더가 포착한 물체는 바로 일본 구축함 카와카제였습니다. 적함 발견 후 약 삼 분 후 블루의 견시병들이 함을 향해 다가오는 어뢰 두 개를 목격하고 블루는 바로 회피 기동을 시작했으나 이 중 하나가 우현 후미 부분에 명중합니다. 이때가 공삼 시 오십구 분이었습니다. 카와카제가 발사한 어뢰 여섯 기 중 하나가 블루에 명중한 이후 카와카제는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이 한 발의 어뢰 명중으로 블루의 조타 기능이 완전히 망가졌으며 프로펠러도 망가져서 기동 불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아홉 명의 수병이 사망하고 스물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카와카제는 함포 사격은 하지 않았습니다. 블루는 이 자리에서 바로 침몰하지는 않고 팔월 이십이일 날이 밝습니다.
미 해군은 블루를 구하기 위해 다른 함선의 도움을 얻어 과달카날 또는 툴라기로 견인을 시도했으나 전부 실패하였습니다. 블루를 구하려는 노력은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에 걸쳐 계속되었으나 손상된 부분으로 침몰할 만큼 해수가 안 들어오게 하면서 끌고 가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여 결국 팔월 이십삼일 오후 늦게 자침 결정이 내려지고 같이 움직였던 구축함 헨리의 포격으로 보일러가 폭발합니다. 구축함 블루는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이십이 시 이십오 분경 침몰합니다. 침몰 위치를 좌표로 표시해보면 위와 같이 과달카날과 툴라기의 중간 지점쯤 됩니다. 구축함 블루는 사보섬 해전에서 사실상 경계에 실패한 셈인데요. 이번에도 전투태세를 갖추고 어뢰와 함포를 조준하는 사이 일본함이 먼저 쏜 어뢰에 당해서 사실상 또 실패한 셈이 되었습니다. 사보섬 해전 때는 무사히 넘어갔지만 이번엔 그 대가가 삼십 명의 인명피해와 침몰이었습니다. 이번 블루의 침몰은 아직까지 야간 해전은 일본이 미국보다 월등하다는 증거였습니다. 또한 블루의 자침 과정에서 헨리가 쏜 어뢰가 빗나가서 미 해군을 괴롭히고 있는 어뢰 문제를 빨리 풀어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헨리가 쏘았던 어뢰는 마크 십오 어뢰로 기록에 나와 있는데요. 어뢰 스캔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문제가 많았던 마크 십사 어뢰와 동시에 개발되었고 마크 십사보다 더 크고 더 무거웠지만 문제점은 똑같았습니다. 한국어로 어뢰 스캔들이라고 검색해보시면 쉽게 잘 쓰여진 내용이 나오고요. 왜 미군 어뢰 품질이 안 좋았느냐에 대한 여러 이유 중 하나가 마크 십사가 처음 배치되던 천구백삼십일 년에 이 어뢰 한 발 가격은 만 불이었는데 이천십구 년 환율로 계산하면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돈이라서 미 해군이 시험 발사를 최대한 안 하려고 했고 어뢰를 맞을 목표물도 구하기 어려워서 제대로 된 데이터 없이 만들어졌다는 점이 여러 이유 중 하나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는 와중에도 미국 항모부대와 일본 항모부대는 곧 있을 일전을 위해 서로 간의 거리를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과달카날 비행장에 미군 항공기 부대가 착륙했다는 소식이 일본군에 들어온 것이 팔월 이십일. 이제 일본은 최대한 빨리 과달카날을 탈환해야 하는 입장이 되었고, 일본군 지휘부는 미군 항모부대의 공격 가능성 때문에 북서쪽으로 퇴각하던 이치키 후발대에 이십사일을 목표로 과달카날에 상륙할 수 있도록 남진하라는 명령을 다시 내립니다. 일본 항모부대와 수상함 부대도 계속 남진합니다. 팔월 이십삼일 오전 이치키 후발대는 남위 오 도, 동경 백육십 도 부근에 있었는데요. 과달카날 동남쪽 산타크루즈 제도 쪽에서 날아온 피비와이 카탈리나 비행정에 의해 발견됩니다. 이치키 후발대는 부득이하게 북쪽으로 잠시 후퇴하고 무사히 공습을 피한 대신에 과달카날 상륙은 하루 늦은 이십오일로 미뤄집니다. 이십삼일도 이렇게 흘러가고 미군은 아직 일본 기동부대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정보 쪽에서도 일본 항공모함들의 위치에 관한 이렇다 할 단서를 주지 못해서 미 해군의 플래처 제독은 항모 세 척 중에서 연료가 떨어져 가던 와스프를 과달카날에서 바누아투 쪽으로 철수시킵니다. 일본은 이제 류조까지 세 척의 항공모함을 몰고 다가오고 있었는데요. 항모 전력에서 이제 열세에 놓이게 된 미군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앞으로의 진행 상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